화담 서경덕, 종다새를 바라보며 하루해를 보내다. 처사로 지낸 일생. 개성의 옛 이름은 송도였습니다. 조선 중기 송도에는 세 가지 자랑거리가 있었습니다. 박연폭포와 황진이, 그리고 화담 서경덕, 천사백팔십구 년, 천오백사십육 년. 이 셋을 가리켜 당시 사람들은 송도 삼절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마도 박연폭포가 보여주는 시원하면서도 웅장한 기상, 문학과 음악 등 여러 방면의 뛰어난 재능과 함께 빼어난 아름을, 아름다움을 자랑하던 황진이의 꼿꼿한 절개, 그리고 깊은 학문에, 학문에서 우러나오는 서경덕의 유유자적한 삶과 처사다운 풍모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처사는 높은 덕, 덕을 지녔으면서도 일생 벼슬에 나아가지 않고 자연에 묻혀 지내며 자신을 수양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을 평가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도 돈이 많거나 지위가 높다고 하여 무조건 훌륭하다고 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시대든 사람다운 사람, 즉 덕이 높은 사람을 더 높이 쳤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도 영의정이나 이조판서와 같은 벼슬을 한 조상이 많은 집안보다 대작을 지낸 조상이 많은 집안을 더 높이 샀습니다. 대작이란 홍문관이나 예문관 등의 책임자를 말하며 정조 때는 성균관의 책임자도 대제학이라고 하였는데, 이는 본인이 물러나지 않는 한평생 계속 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홍문관, 성균관 등은 모두 임금의 자문에 응하거나 인재를 기르는 곳으로서 학문과 직접 관련된 부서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수완보다는 학문과 덕이 높은 사람에게 그 일을 맡겼습니다. 하지만 대제학보다도 더 높이 치는 것이 처사입니다. 처사는 정말 덕이 높아서 무사람들의 취향을 받으면서도 재물이나 벼슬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시대 선비들 가운데는 처사로 불리고자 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서경덕은 바로 처사였습니다. 그는 평생 유학을 공부하였지만은 벼슬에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본래 유학은 인간을 중심으로 한 사유체계였으며 사회성을 강하게 띠고 있는 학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자기를 닦고 나아가 이를 바탕으로 사회에 참여한다는 수기치인이 학문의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이 목표의 결과만을 중시한 사람들은 웬만큼 공부하고 나면 을의 과거심에 목을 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유학에서는 치인보다 자신의 내면을 닦는 일이 먼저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내면을 닦은 만큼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닦는다는 것은 단순히 인간 세계의 이치를 깨닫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는 자연의 이치를 깨닫는 것이며 이를 통해 인간을 포함한 만물의 이치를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유학은 자신이 깨달은 자연의 이치를 인간의 도덕 법칙과 하나로 보는 점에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학의 주된 관심이 가치론에 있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서경덕의 관심은 일반 유학자들과 달랐습니다. 그는 평생 자연의 이치를 중심에 두고 생각하였으며 그의 그러한 태도가 스스로 사회 참여를 차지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서경덕은 조선조 성종에 태어났으며 한창 활동한 시기는 중종 때였습니다. 중종은 포악하기로 이름 높았던 연산군을 몰아낸 임금입니다. 연산군 때 벌어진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는 많은 어진 선비들을 희생시켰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선비들은 산과 들에 묻혀 지내면서 정치에 나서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연산군을 몰아내고 왕위에 오른 중종은 한때 상당한 개혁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과거 시험으로 인재를 선발하던 일반적인 경우와 달리 산림에 숨어 지내던 공부하는 덕이 높은 선비들을 대접하여 벼슬에 불러내는 현량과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서경덕이 서른한 살 되던 해 현량과에서 전국에서 가려 뽑은 백이십 명의 선비를 추천하였는데 그 가운데 서경덕이 첫 번째를 차지하였습니다. 그만큼 서경덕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가 컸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서경덕 주변에서 살던 사람들이 다툼에, 다툼이 생기면 관청으로 가기보다는 서경덕에게 와서 판정을 받았다는 일화는 일반 사람들이 그에게 얼마만한 믿음을 가졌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서경덕은 왕이 내린 벼슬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 뒤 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을 못 이겨 뒤늦게 마흔셋에 과거 시험을 보긴 했지만 벼슬에 나아가지 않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조선시대의 과거시험은 크게 두 단계로 나눕니다. 특히 문과와 문과의 경우 양반 자제를 어릴 때부터 서당의 기초학문을 익힌 다음 여덟 살가, 여덟 살이 되면 서울 동서남북에 있는 사학이나 지방의 항교에 진학합니다. 서경덕은 속과에 합격하여 생원이 되었을 뿐 더는 시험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고는 일생 학문을 연구하면서 보냈습니다. 남들이 다 뜻을 두는 과거 시험도 마다하고 임금의 부름도 거절한 채 평생 자연에 묻혀 산 서경덕의 학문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서경덕의 독특한 학문 경향은 어린 시절 일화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서경덕은 어렸을 때 나무를 캐러 들에 나갔다가 나무 꼭대기에 집을 짓고 사는 종달새의 움직임에 정신이 팔려서 나물 바구니는 던져 놓은 채 하루해를 보내버린 적도 있습니다. 도대체 종달새는 무슨 까닭으로 쉴 새 없이 제 집을 들락거리는 것일까? 종달새의 날개짓에는 어떤 원칙이 들어있는 것일까? 저 높은 나무 위에 집을 짓는 까닭은 무엇이며 잠시도 쉬지 않고 울어대는 까닭은 무엇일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멍하니 나무 위만 바라보고 앉아 있었을 어린 성경, 서경덕을 생각하면 참 우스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도 대부분 어린 시절에는 끊임없이 질문을 해대서 어른들을 괴롭히곤 하였습니다. 무지개는 왜 생기는 걸까? 별은 어떻게 떨어지지도 않고 하늘에 매달려 있는 걸까? 눈은 왜 내리는 공, 꽃은 왜 피는 걸까? 하지만 어린이 되고 나면 대부분 이런 의문은 더는 갖지 않을 뿐더러 세상 일들을 그냥 지나쳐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서경덕은 이런 고민들을 끊임없이 이어가면서 철학적 해답을 구하려 하였던 것입니다. 그에게는 모든 자연현상이 다 심각한 철학적 고민의 대상이었습니다. 서경덕의 이런 모습은 다른 곳에서도 나타납니다. 그는 열여덟 살 때 대학을 읽다가 사물에 나아가 그 사물 속에 담긴 이치를 깨달음으로써 내 앎을 완성한다는 경무, 격물치지를 보고 나서 사물에 대한 탐구를 먼저 하지 않는다면 독서는 해서 무엇하겠는가라고 하였습니다. 그 뒤부터는 책상 위에다 매일 자연계의 사물 이름을 하나씩 써붙여 놓고서 그 이치가 무엇일까를 고민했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하늘이라고 써붙이기도 했고 또 다른 날은 바람이라고 써붙이기도 했습니다. 온천이라고 써붙여 놓고는 왜 다른 데서 나오는 물은 다 차가운데 온천에서는 따뜻한 물이 나오는지를 고민했고, 부채라고 써놓고 부채가 바람을 일으키는 까닭이 무엇인가를 골몰이 생각했습니다. 이런 노력의 결과 나온 것이 서경덕의 기철학입니다. 그의 철학은 특히 쉰여섯 세 병든 몸으로 선배 지식인들이 다 밝히지 못한 것들을 후배들에게 전한다는 마음에서 지은 원이기, 이기설, 태어설, 귀신사생론 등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서경덕은 오십팔 세 나이로 죽었습니다. 죽음에 가까이 이르러 병들어 누운 서경덕에게 곁에 둘러앉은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요? 서경덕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죽고 사는 이치를 안 지가 오래라서 마음이 편안하다. 죽음 앞에서도 서경덕의 마음을 편하게 했던 그 깨달음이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성리학의 이기론. 서경덕 철학의 중심은 기입니다. 기를 강조하는 철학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고대 철학에서 도가 철학의 시조가 되는 노자는 기를 음과 양으로 나누어 설명하였고 그의 뒤를 이은 장자는 온 세상 만물을 하나로 꿰뚫고 있는 것은 기뿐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기를 중시한 도가의 흐름과 달리 유가사상의 대표적인 공자는 기를 가지고 사물의 호흡이나 혈기, 밥을 통해 얻는 기운 정도를 설명했을 뿐이지만은 맹자는 제자들에게 호연지기를 기르라고 강조함으로써 기를 도덕적인 범주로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본다면 유가 철학에서는 기가 별로 중요한 개념으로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것이 송나라 때 만들어진 성리학에서부터 중요한 개념 가운데 하나로 자리 잡습니다. 성리학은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하기 이전에 춘추 전국시대 사상가들이었던 공자, 맹자, 순자 등의 사상을 이어받았으며 여기에 불교와 도교의 이론 등을 받아들이면서 새로운 철학적 체계를 구축한 학문입니다. 먼저 성리학의 성립 배경을 잠깐 보도록 합시다. 기원전 이백이 년에 세워져서 사백 년 정도를 지속했던 한나라는 말기에 이르러 여러가지 혼란을 겪습니다. 당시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를 일으켰던 것 하나가 전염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염병들은 묘하게도 같은 시기 로마에서 자주 발생한 전염병들과 비슷합니다. 균이 자라기에 알맞은 습도와 온도를 갖춘 인도에서 발생한 병원균들이 실크로드를 오가는 장사꾼들을 통해 중국과 로마에 퍼졌던 것입니다. 그때 유행한 전염병들은 지금은 별로 문제될 것도 없는 홍역이나 백일해 같은 가벼운 병들이었지만 면역성이 없던 당시 사람에게는 치명적이었습니다. 조조의 군대가 제갈공명의 뛰어난 계략 때문에 적벽에서 엄청나게 큰 패배를 당했다는 삼국지의 이야기 뒤에는 당시 조조의 군대에 유행했던 전염병이 패전의 주된 원인이었음을 밝힌 자료들도 있습니다. 전염병이 크게 돌아 많은 사람들이 별 대책 없이 죽어가는 상황이 한편으로는 중국 의학의 발전을 가져왔고 다른 한편으로는 죽음의 극복을 힘주어 말하는 종교가 자리 잡을 수 있는 좋은 기반을 제공하였습니다. 바로 그 같은 상황 속에서 로마에서는 카톨릭이 세계 종교로 자리 잡게 됩니다. 죽음이란 다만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라는 말이 힘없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을 뿐 아니라 초기 기독교는 상당 부분 질병 치료에도 많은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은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죽음에 대한 처방과 함께 질병에 대한 큰 역할을 하던 불교와 도교가 엄청난 세력으로 자리를 잡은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적 사례로는 도교를 이념으로 내걸고 사회개혁을 주장했던 오도미도의 민중이 큰 호응을 보냈던 일을 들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위진 남북조의 혼란을 수습한 수나라와 그 뒤를 이은 당나라가 민심을 끌어들이기 위해 불교와 도교를 국교 차원으로 우대, 우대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유학이 불교와 도교에 대응하여 내놓은 것이 바로 성리학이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성리학이 성립된 원인을 봅시다. 한나라 말기에 일어난 황건장, 황건의 난 이후 중국에는 엄청난 혼란기가 오랫동안 계속됩니다. 혼란기를 틈타서 여러 민족들이 침입하여 양자강 북쪽을 장악하고 자기들끼리 싸움을 벌였지만 남쪽으로 쫓겨간 중국 지배 세력들은 빼앗긴 양자강 북쪽 지역을 해방할 생각을 하기보다는 세력 다툼으로 날을 보냈습니다. 이 시기가 위진 남북조 시대입니다. 이런 혼란을 겨우 통일할, 통일한 수나라도 오래가지 못했고 그 뒤 당나라가 들어섭니다. 하지만 당나라도 국사, 군사권까지 지닌 각 지방의 절도사들이 날뛰면서 혼란이 계속됩니다. 그런 당나라를 이은 것이 송나라입니다. 당나라를 교훈 삼아 문치주의를 표방한 송나라는 그 때문에 오히려 국력이 약해져 곧 거란족에게 양자강 이북을 빼앗깁니다. 이것이 금나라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인 중국인에게 나라가 강해야 한다는 바람을 갖게 하였습니다. 봉건주의 시대에 강한 나라가 되는 지름길은 임금의 권한을 강화하는 것이었으며 그러기 위해서는 임금에 대한 신하들의 변치 않는 의리가 요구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즉 절대 권력을 유지하는 기반이 될 절대주의 철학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송대 성리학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리학이 단순한 정치 도덕적인 현실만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관계, 나아가는 자연 자체도 문제로 삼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연과 인간을 통일하게 설명하는 철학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성리학의 기반인 유학은 전통적으로 가치 문제가 중심이었기 때문에 존재의 문제를 설명하는 우주론적인 부분이 상대적으로 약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송대 성리학은 존재론적 탐구가 강한 도교와 불교를 받아들여 좀 더 강한 사유체계로 무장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오히려 불교와 도교를 비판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와 기가 중요한 개념으로 자리 잡았고 특히 기 개념의 밑바탕에는 앞에서 말한 노장적인 사유가 담기게 된 것입니다. 성리학을 설명할 때 가장 중요한 개념 가운데 하나가 이와 기입니다. 이기론은 성리학 이론 가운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 대부분의 독자들은 지레 어렵고 머리 아픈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성리학은 성이 곧 리고 성즉리를 대전제로 인정하는 철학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리는 모든 사물의 원리인 동시에 도덕 법칙입니다. 하지만 기는 이와 달리 구체적인 사물을 이루는 바탕입니다. 기가 구체화된 질이 되고 그 질이 다시 형으로 드러나는 발전 과정을 지닙니다. 그래서 기질이니 형기이니 하는 용어를 쓰는 것입니다. 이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만물, 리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만물 하나의 구체적인 원리로 작용하는 측면이며 다른 하나는 만물이 공통적인 원리로 작용하는 측면입니다. 구체적인 측면에서 보면 사람의 이치, 개의 이치, 나무의 이치, 바람의 이치 모두 다릅니다. 각각의 이치가 다르기 때문에 사람과 개와 고양이와 나무와 바람의 모습이 모두 다른 것이며 사람다움과 개다움과 고양이다움과 나무다움도 모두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이치, 어머니의 이치, 자식의 이치, 남자의 이치, 여자의 이치 등 다르지만 이런 것들이 다 합치면 결국 사람의 이치에 귀결됩니다. 마찬가지로 사람과 고양이 이치는 모두 동물의 이치로 귀결되고 여기에 나무와 꽃 같은 이치가 합쳐져서 생물의 이치로 귀결되며 다시 돌의 이치가 새의 이치 등 무생물의 이치까지 합해지면 존재의 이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별의 측면에서 구체적인 사물의 이치가 모두 다르지만 공통적 측면에서는 모든 사물의 이치가 하나인 셈입니다. 이치를 다른 말로 말하면 원리입니다. 모든 사물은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를 봅시다. 사람들은 옛날부터 자신의 경험을 체계화하여 머릿속에 기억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들을 필요한 것들만 추려 내 조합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로 끌어내기도 하고 기억의 내용을 바꿔 새롭게 머릿속에 저장해 두기도 하였습니다. 때로는 계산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메모를 해두기도 합니다. 이러한 원리를 응용해서 만든 것이 컴퓨터입니다. 그런데 원리만 있다고 하여 어떤 사물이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원리는 마치 설계도와 같은 것이고 이 설계도에 따라 반도체, 모니터, 자판 같은 부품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품을 만드는 재료들이 성리학에서는 기에 해당합니다. 또한 자료들이 작동하는 것이나 전원을 켜고 끄는 것도 모두 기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모든 컴퓨터 속에는 그 원리인 리와 기가 함께 들어있는 셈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유학자들은 만물을 사람 중심으로 이해하였으며 사람의 원리를 도덕 원칙으로 생각하였기 때문에 도덕 원리인 리의 중심으로 철학을 수립하였습니다. 또 리가 모든 사물 속에 똑같이 들어있는 가장 높은 차원의 리이며 이 초원적인 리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초원적이기 초월적이기 때문에 감각할 수도 없고 절대적이기 때문에 변하지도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며 아울러 의지적인 존재도 아닙니다. 이 같은 논리가 절대 불변의 법칙을 정당화하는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경덕은 이러한 일반적인 흐름과 달리 기를 중심으로 철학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러면 기는 어떤 것일까요?